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공동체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말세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의 기간입니다. 이미 시작된 말세이며 그 완성을 기다리는 말세입니다. 그 시대는 심판이 시작된 시대이고 돌아올 기회를 주신 시간입니다. 그러나 그 악이 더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악화된 시대가 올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시대는 더 편하게, 더 부요하게, 더 개인적이고 자극적으로 누리며 살겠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거짓된 만족이요, 남는 것은 고통뿐인 시대가 될 것입니다. 모든 관계가 무너지고 질서가 파괴될 것입니다. 악한 사람뿐만 아니라 선한 사람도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 끔찍한 왜곡과 탈선과 파괴와 자멸의 양상이 세상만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벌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불신의 열매를 먹으면서도 하나님보다 세상이 숭배하는 돈을 더 사랑하면서 하나님은 고사하고 부모도 안중에 없는 무례함을 추구하며 사랑보다 복수심에 익숙하면서도 겉으로는 경건한 사람의 모습을 갖춘 사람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이미 욕심을 자극하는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 넘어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항상 배웠지만 그들의 가득 찬 욕심이 그 진리가 열매 맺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중요한 특징은 사람들이 겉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양을 갖추고 있는데 그들의 삶에는 그리스도와 일치되어 드러나는 변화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과 같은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일상 속에서 다시 자기 나름의 방식으로 살아가느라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사람들에게 단호히 돌아서라고 명령합니다. 경건의 모양만 있고 능력은 없는 거짓 교사들은 교활한 의도로 이 집 저 집 몰래 들어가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주로 그들의 가르침에 넘어가는 자는 갖가지 욕심에 이끌려 죄에 빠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이처럼 죄책감의 무게에 짓눌린 사람들의 약점을 파고들어 자신들의 목적을 성취합니다. 오늘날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성도들을 넘어뜨리는 이단이 활개치고 있습니다. 말세의 고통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해서 나타나는 결과들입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보다 나 자신을 더 사랑하면 할수록 사람들의 삶은 더욱더 고통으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영원하지 않고 끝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끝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강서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